화장한 거 봐봐, 완전 변신이야.
진짜 이쁘네. 근데 아니, 남자가 저 너무 이뻐.
아가씨! 막 이러면 어떡해?
아가씨 저 번호 좀 주세요.
<laughs> 누구세요?
오늘의 주인공. <laughs> 오늘 제 생일이잖아요.
근데 누구시냐고요?
당신 와이프, 유튜브 엄마.
<laughs> 근데 지금 어디 가시려고?
<laughs> 나이트 클럽 가려고 합니다.
누구랑 가시는데 이렇게 예쁘게? 어?
동생이랑 조카들이랑 오늘 나이트 클럽 가기로 했어요.
남편하고 아들은?
남편하고 아들이 오늘 집에서 쉽니다. 푹 쉬고 싶다고 해서 밖에 날씨도 춥고 눈이 오니까 둘이 오늘
푹 안 쉬고 싶어요. 그 마누라가 남편하고 아들을 버리고 가는 겁니다.
버리고 가는 거 아니고 그냥
아니, 그러면 이제 생일날 남편하고 아들하고 같이 있어야지.
어쩔 수 없게 이번에 이렇게 됐어요.
아니에요.
<laughs>
남편하고 아들을 버리고 가는 거. 이거 보세요. 완전히 어? 변신. 응? <laughs> 이래도 되는 겁니까?
어?
어?
되죠. 뭐가 안 돼요?
여러분, 이래도 되는 거예요? <laughs> 무슨 신나가지고 남편하고 아들 두고 가니까 저렇게 신났잖아요. 아들! 아들!
왜?
이리 나와봐. 엄마 지금 어디 가?
클럽까지?
어? 아빠하고 아들을 두고? 어떻게 생각해, 아들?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안 좋게 생각해.
아니, 엄마의 날이니까 가서 놀다 오면 되지.
그거는 우리 가족끼리 같이 보내야지. 어떻게 생각해, 아들?
알았어요. 나 안 갈게요. 집에서 누워 있을게요.
아, 알겠어. 이미 주니까 알겠어.
알아, 누워 있을게. 안 가, 안 가. 알았어. 어?
응?
안 가.
갔다 와. 내가 특별히 허락해줄게.
빨리 가야지.
<laughs>
<laughs> 생각이 바뀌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진짜 남편하고 아들 두고 가는 겁니다. <laughs>
아빠랑 재밌게 놀고 있어. 알았지? 며칠이면 아빠 이제 가.
유태야, 엄마에게 하루 자유를 주자.
그럼 5시간 갔다 오세요.
그래. 엄마한테 하루 자유를 주는 거야.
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지?
아하.
가도 돼?
아하.
내 빚지는 거 아니지?
삐줄 건데요.
<laughs>
엄마한테 엄마 오늘 생일이니까 하루 자유를 줄까?
그래.
진짜 가도 돼, 엄마?
엄마, 야, 화장한 거 봐봐.
응?
완전 변신이야.
근데 진짜 이쁘네. 근데 아니, 남자가 저 너무 이뻐.
아가씨! 막 이러면 어떡해?
아가씨 저 번호 좀 주세요.
나 아들이 있어요 하고 이때 사진 보여줄게.
아빠 생일날 아빠도 혼자 클럽 간다.
아, 유두랑 같이 가야지.
왜? 나 혼자 가야지. 왜 엄마도 혼자 가는데 아빠도 혼자 가야지.
나 지금 혼자 가니까 둘이 남았잖아. 그러니까 아빠 생일 때 둘이 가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 그러면 이거 그룹이야? 그룹 two group이야?
그런 게 어딨어. 아빠 약속해.
하나 그룹, two 그룹.
아빠도 혼자 클럽에 갈 겁니다.
오케이.
콜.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네.
나 이제 준비하고 나갈게요.
그러시던지.
둘이 재밌게 집에서 놀고 있어요. Bye.
난 지금 못 그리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몇 센치야?
이거? 이거 작은 거예요.
응? 이거 몇 센치야?
오, 그럼 6cm라니까.
내가 한번 신어봐.
10cm 아니에요.
10cm잖아.
이게 뭐야? 나 난다.
<laughs> 마누라가 10cm 힐을 신고 나이트클럽에 갑니다. 남편하고 아들 버리고. 오.
팩트 체크합니다.
자, 팩트 체크. 자.
9cm인데?
9cm래잖아. 9cm짜리 힐을 신고 진짜 남편 아들 버리고 가는 거야? 난 버리고 갈지 몰랐는데 그치 유태야.
나쁜 여자네요.
우와.
엄마는 bad boy.
야.
엄마는
이거 뭐예요? 뭔데? 아, 이걸로 계산하라고. 고맙습니다. 아빠는 센스 있네, 센스.
엄마 가지마!
미안하지만 오늘 가야겠어, 엄마가. 바이바이.
빠빠.
바이바이.
남편 버리고 가는 마누라.
와우.
생일날 남편 버리고 갑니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laughs>
안 돼!
사랑합니다. Какой ты красивый. Да. С днем рождения. Спасибо, столик бронировала я. Спасибо. Да. Мы раньше всех пришли, да?
Поздравляю вас с днем рождения, наша самая любимая, самая неповторимая Имошечка.
Чилим, чилим, чилим. 클럽에 왔는데 지금 화장실에서 저희들에만 클럽을 만들어서 여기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클럽이라는 거는 나쁜 데 아니에요. 여기에서 대부분 친구들끼리 와서 맛있는 밥도 먹고 그리고 춤도 추고 갑니다. 술도 마시기도 하고 그리고 자주 이제 가족들이랑 아니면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도 하기도 해요.
우즈베키스탄에서 클럽은 나쁜 곳이 아닙니다. 제가 한국에서 클럽을 간다고 했을 때 남편이 절대 안 보내준다고 했어요. 나쁜 곳이라고. 여기는 그냥 클럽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식사도 하고 공연도 보고 그리고 춤을 추고 싶은 사람들 다 여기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젊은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저기는 한 60, 60, 50, 60 대 사람들도 여기 오기도 합니다. 저쪽을 보시면 거기도 대부분 다 40, 50대입니다. 오늘 결혼식이 있었던 것 같은데 결혼식이 끝나고 여기에서 이제 after party로 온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엄마 우리 버리고 와서
엄마가 우리를 왜 버리고 갔어?
오늘 우리 엄마 생일이라서.
아빠가 엄마한테 하루 자유를 줬지?
왜 그랬어?
너 키우느라고 힘들었잖아, 엄마가. 그래서 하루 그냥 휴가를 준 거야.
잠깐만.
그렇지만 오늘 엄마 생일이니까 우리 가족끼리 파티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어디 가는 건데?
오면은 우리 엄마한테는 비밀인데 엄마한테는 선물 안 준다고 했거든?
꽃 사러.
클럽 가서? 근데 우리는 선물을 줄 거야.
뭐 사러 가는데요?
무슨 꽃이랑 케이크랑 그리고 또 선물.
그래.
선물 또 줄 거야.
아빠는 선물 또 있어.
그래?
아빠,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거 줄 거야. 제일 좋아하는 게 뭔데?
꽃,
아니야. 엄마는 꽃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어.
가방, 나,
아니야. 돈! <laughs>
몇만 원.
아빠는 엄마 생일 선물로 60만 원 줄 거야. 근데 돈도 좋아하지만 꽃도 되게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꽃 예쁜 거 골라서 엄마 선물해 주자. 아내하고 엄마한테 버림받은 남편과 아들은 지금 엄마 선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집 나간 엄마를 위해서 <laughs> 선물 사러 갑니다.
우리 강아지.
여기는 미르조 울루그벡에 있는 에코바자르라는 실내 시장입니다.
아, 이거 딸기다.
되겠지?
그래, 여기는 뭐야? 포도인가? 이건 귤, 이건 바나나.
한국 종자, 한국 종자 딸기.
그래? 어, 뭐야? 죄송합니다. 와, 맛있겠다. 내가 딸기가 최 음식이거든.
여기 우즈벡 그 대형 마트인데요. 한국 그 라면, 불닭볶음면, 진라면, 컵라면들도 있습니다. 와, 한국 제품은 어디 가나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습니다. 특히 라면 종류들. 네, 케이크 있다.
케이크 와, 와, 와. 케이크 맛있지. 뭐를 먹을까? 이 세 개 중에 하나 먹고 싶어. 이 세 개.
이게 제일 비싼데? 여기도 케이크 있어.
어, 여기도 케이크 있네. 근데 다 너무 작지 않아? 이거는 너무 작은데 저거?
아니, 여기 위에. Excuse me. Can I pay with Visa or Mastercard?
Visa?
네. Can I pay with
Can I pay with card?
Yes.
아, 오케이. 이게
맛있겠다. 이거야? 이게 바로 그 케이크야?
이거하고 초.
초야 저게? 초 얼마나 많은 거야? 큰 거 세 개.
10살 3개, 그 다음에 8개 필요해.
그 다음에 왜 8개야?
엄마가 87년생이니까.
87년.
지금 2025년이잖아.
그러면 32년.
Don't touch me, please.
아, 오케이.
네, don't worry. 네.
Thank you. Your child?
Yes.
Yes.
How old are you?
8, 8, 8, 8.
At school, right?
Yes.
학교 다니냐고.
Yes.
Where I think China, right?
No, Korea.
Korea.
나 너무 기분이 안 좋아.
I don't like Chinese.
Me too.
Why? You don't like China?
Historical. 네.
Because he helped North Korea in 625 war.
Really? Good.
엄마 케이크 샀어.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다.
가자.
빨리 12시가 됐으면 좋겠어. 아, no, no, no. We don't. We need flower.
근데 유태 선물은 살 거 없는데? 유태는 지금 현금이 22,000원이잖아.
22,000원이면은 뭐 살 수 있어?
어, 여기도 유태 선물은 뭐 살까?
이거 선물?
뭐 살까?
잠깐 내가 카메라를 한번 찍어볼게. 내가.
여기 초콜릿만 있는 것 같아.
초콜릿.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보자. 이거?
만지지 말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보자. 여기 먹는 거.
카메라를 그렇게
그러면은 여기도 먹는 거밖에 없는데 누가 이걸 먹었어?
아.
그럼 이렇게 할까? 꽃은 유태가 산 걸로, 케이크는 아빠가 산 걸로.
그럴까?
아. 가자, 뛰어, 뛰어.
빨간 불에 가면은 죽습니다.
근데 유태 여기 카드가 되는지 먼저 물어봐야 되겠다.
어? 아, 그래.
Excuse me.
Excuse. Can I pay with card?
Can I pay? Yeah, okay.
아, 오케이.
Visa.
Visa.
아.
Anaqa terminal yoqib qo'y, zaryadga qo'yib qo'y.
28.
200.
200. 이것도 20만 원이야, 저거?
그럼 유태 돈을 저걸 살까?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걸 살까? 아빠 이거 마음에 드는데.
아니야. How much?
꽃 세 송이를 여기에 넣어주고 30만 숨에 줄 수 있습니까? Today is my wife's birthday. Okay.
Birthday? You?
My wife birthday. 33만 숨에 깎았어.
어? 으로 깎았어 아니면 을 깎았어?
꽃은 원래는 야 37만 5천 숨인데 7만 5천 숨인데 5천 숨인데 33만 숨을 깎았어.
어. 37만? 7만? 33?
어, 33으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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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여기 우즈벡이 꽃값이 굉장히 비싸네요. 한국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네가 사준 걸로 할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유태가 산 걸로 할게.
그러면 케이크는
응. 아빠가, 그다음에 꽃은 유태가.
China?
No, Korea.
Korea?
Finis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엄마 오늘 생일 선물로 유태가 산 꽃이에요.
제가 샀습니다.
이거 유태가 진짜 유태 돈으로 산 꽃입니다.
어허.
아, 가자. 꽃 어때? 예뻐?
아, 너무 커서 내가 뭐 안 보여.
엄마가 이거 받으면 좋아할까?
그럴까? 근데 이거 어디에다 놔?
잠깐 그 거실에.
아, 거실.
엄마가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맞아.
근데 엄마는 아마 돈 선물을 기뻐하지 않을까?
기도? 그러게.
<laughs> 자, 여기 봐봐, 유태.
이거 트로피 같아.
꽃을 내려봐.
트로피.
자,
이 중에서 나를 찾아봐.
<laughs> 네가 여자냐?
<laughs> 엄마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엄마는 아빠하고 아들을 버리고 클럽에 놀러 갔는데 아빠하고 아들은 이렇게 힘들게 케이크도 사고 꽃도 사고.
우리는
엄청 무겁지?
무거워. 근데 저 케이크 더 무거워.
그래, 아빠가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무거워.
아빠가 아빠라서 더 무거운 거야.
자, 우리는 이렇게 고생하는데 엄마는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엄마는 지금 이러고 있을 거야. 짜짜 뜯었다.
<laughs>
클럽에서 재밌게 놀다가 이제 집에 들어간 중이에요. 남편이랑 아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둘 다 자고 있나 봐요. 왜 이렇게 조용하죠? 엄마 왔어요. <laughs>
나는 장미 그리고 케이크.
장미, 오, 케이크도 있어? 뭐야 이거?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빨리 빌어야 돼. 그러면 이거 떨어져.
밑에서 같이 꺼줘.
다 꺼, 다 꺼. 서프라이즈.
야, 돈 어디 갔어?
안에 들어왔.
빠진 거 아니야?
하나, 둘, 여기 셋, 여기 넷.
아, 우와. 자, 엄마 여기 앉아. 엄마 여기 앉고 유태 옆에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
고맙습니다.
자,
이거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은 이겁니다.
네. 고마워요.
남편하고 아들 버리고 나이트클럽 갔다 온 우리 사랑하는 아내한테. <laughs>
<laughs> 이거는 뭐야?
자, 또 선물. 야, 선물 복이 터졌다.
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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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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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로까지 있다고 마마. 이거 고마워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거 진짜 최고의 생일인 것 같아요. 최고의 생일.